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오늘이 14일입니다. 이야, 14일입니다. 중간에 달려왔습니다. 중간으로. 네. 중간으로 달려오면서 어제 주말에 또 가서 이쁜 아이들을 좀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보시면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왜, 예, 불새입니다. 불새. 불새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짜잔. 불됩니다. 이 아이는 입장 두껍습니다. 묵둥이입니다. 예. 이 아이들 그 어린 야들야들한 그 아이들이 아닙니다. 조금, 예, 좀 튼튼하고 되게 멋져요. 불새 본 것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요 정도 되면 이 가격에 나올 수는 없습니다. 예. 이 가격에는 나올 수 없는데 이 가격에 나왔습니다. 요거는 무조건 하나씩 데려가셔야 됩니다. 여린아이가 아닙니다. 요거는 진짜로 제가 보고 깜놀했습니다. 예, 그 옆에 흑장미는 너무 <clears throat> 인기가 절정이라서 다시 데리고 왔습니다. 흑장미 10,000원입니다. 예, 요거 사이즈가 좋습니다. 오시는 분들도 다 하나씩 업어갑니다. 예, 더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어떻게 됐지? 예, <laughs> 또 갑시다. 자, 요거는 군생인데요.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엘리엇이라는 아이입니다. 엘리엇. 예, 15,000원입니다. 엘리엇. 아이들이 모양이 각각 조금씩 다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밥 많은 아이로 뽑는다고 그랬습니다. 차막에 딱 돼 있는 아이들은 얼굴이 몇 개 없었는데 요걸 제가 오늘 시간이 있으면 좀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진하게 들면 정말 이쁠 것 같죠? 정리가 좀 안 돼서 그런데 요렇게 하면 요렇게 꽃다발 한 다발 되듯이 요렇게 됩니다. 자, 요 아이, 예, 조금 정리는 안 됐지만 따로따로 하나씩 보면 정말 이쁩니다. 엘리엇 15,000원입니다. 아, 진짜 이쁘죠? 색깔 물 정말 잘 들었습니다. 이것도 저번에 계속 합식하시는 폴덴시스입니다. 합식하려고 데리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색감이 라인이 정말 이쁘게 잘 물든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쁘죠? 요거 잔잔하게 합식 쫙 해놓으면 라인 착 따라가면서 정말 이쁩니다.
색감이 정말 영롱하게 물이 참 잘 들었습니다. 폴덴시스 4,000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참 좋습니다. 이 아이 누구냐? 제크입니다. 아, 색감이 어떤가요? 예. 아유, 끝내줍니다. 좀 작지만 작은 데서 쫑쫑 묵었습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작고 물을 깊이 있게 들게 하려면 조금 작은 분에다가 심으시면 좋습니다. 분을 크게 쓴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거든요. 딱 맞게 해서, 아니면 너무 작은데 좀 키우고 싶다 하신 분들은 조금 넓게 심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재입고 됐습니다. 물 들고 있는 중입니다. 7,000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름이 너무 어렵고 길죠? 이름표는 다음에 갖다 꽂아놔야 되겠네요. 예, 갑시다. 이브금입니다. 금을 정말 잘 들어있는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죠? 보이시나요? 줄이 짝짝짝짝짝짝짝짝짝 있습니다. 사이즈도 큽니다. 사이즈도 큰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요렇게 해서 아이들이 물도 이제 시작하려고 하네요. 예, 해서 사이즈도 크고 요거 반토막 되는 거 이 가격 정도 했었거든요. 반토막 되는 아이. 근데 요거 사이즈도 좋고 건강하더라고요. 잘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 이브금 10,000원. 예, 이브금이 인기가 많았어요. 자, 그 앞으로 갈게요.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Real Ready. Real Ready가 아니고 리얼 레드. 진짜 빨갛다 이 말. 예. 아, 다 삼두로 이루어져 있고요. 색감은 정말 이쁩니다. 얘도 분지를 잘합니다. 분지를 잘하는 아이인데 색감이 저쪽이 좀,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이제 분지가 쫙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깊이 빨갛게 들어가는 거죠. 예, 깊이 있게 빨갛게 들어가고 요 아이는 이제 다시 분지돼서 아이들이 숑숑숑숑 나오고 있습니다. 예, Real Red, Real Red. <laughs> 네. 그래서 요 아이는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짱짱하게 물이 많이 고픕니다. 물이 엄청 실이 고픕니다. 예, 집에서 물 좀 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 수요일 조금 춥고요. 그 다음에 또 날씨가 계속 괜찮더라고요. 수요일 지나고 물 주시면 됩니다. 예, 리얼 레드. 이제 물이 너무 고프니까 물 주면 꽉 찰 것 같아요. 12,000원입니다.
자, 봅시다. 사이즈가 좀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퍼플 샴페인 13,000원입니다. 샴페인은 화이트, 퍼플, 사과, 뭐 또 뭐가 있죠? 샴페인은 종류가 많습니다. 일반 샴페인도 피멍 들고 맑게 되어지는 아이들이 있죠. 자, 퍼플 샴페인 또 가격이 좀 나가고 화이트 샴페인 또 가격이 좀 나가죠. 자, 보라보라 됩니다. 독일 샴페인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퍼플 샴페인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들면서 고급지게 되고, 독일 샴페인은 안에가 피멍이 들죠. 이렇게 피멍이란다. 그 젤리처럼 되죠. 예, 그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색감이 얘는 이렇게 연보랏빛, 보랏빛으로 들고, 독일 샴페인은 물이 들면 좀 약간 맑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예. 퍼플 샴페인 13,000원 사이즈가 좋습니다. 얘도 물이 많이 고픕니다. 예, 물이 고프니까 얘 지금 분 있으니까 손으로 만지면 안 좋습니다. 분이 있는 아이들은 자기를 보호하는 아이들이라서 그 벌레들이 좀 덜 와요. 자, 너무 이쁘죠? 자, 얘는 누구냐면 먼디 스페셜입니다. 먼디 스페셜. 가격이 꽤 나가더라고요. 먼디 스페셜이. 최대한 제가 좀, 예, 요렇게 물든 아이로 데리고 오려고 했었는데, 예, 요 정도 됩니다. 예, 색감이 너무 이쁘고 먼디 스페셜을 한번 검색해서 보세요. 굉장히 이쁘고 고급진 아이입니다. 가격도 꽤 나가는 아이예요. 예, 일도가 <coughs> 예, 먼디도 멋지고 먼디 스페셜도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요 가격이 이렇게 저렴할 때 데려가시면 됩니다. 예, 손톱만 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7.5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가격이 이렇게 내렸는지 몰랐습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색감이 완전 끝내줍니다. 이걸 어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너무 이쁜데 더 데리고 오고 싶은데 안 된대요. 그래서 요 아이만 데리고 왔는데 가격이 이거 요 정도는 작년 가을만 해도 2만원 가까이 했거든요. 저렇게 해서 2만원짜리가 있어요. 이제 그 아이는 좀 더 무겁겠죠. 더 묵은 아이고 색감이 더 깊이 들어있는 아이인데 정말 이쁩니다. 사라보니 슈퍼클론은 여름에도 잘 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어떡하나 그랬었는데 참 잘 커요. 예, 걱정 그렇게 얘도 이렇게 빨갛게 되잖아요. 그랬는데 분갈이해서 뒀더니 잘 크더라고요. 언니는 좀 카리스마가 있죠. 이렇게 예, 카리스마가 빡 있습니다. 깊이 있게. 사라보니 슈퍼클론 2만원입니다. 얘는 저한테서 같이 오래 있었거든요. 근데 크는 걸 보니까 처음에 얇게 이렇게 작게 왔었는데 잎장도 단단해지고 두꺼워지면서 건강해요. 얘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 보면 조금씩 다 다르죠. 예, 느낌이 잎이 다 다르니까 그 느낌으로 하죠. 왔는 김에 레드 티아라 엄청 비싼데 이 아이 정도 한 3만원 넘게 하더라고요. 예, 다 보니까 이거는 10cm 분에 제가 지금 분갈이 해서 이렇게 해서 안에 보시면 건강하게 자리 잘 잡았죠. 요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레드 티아라는 저기 뭐야, 예, 명품창이에요. 명품창. 그 얼굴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어요. 갑시다. 자, 예, 그 여러분들 스텔라 명품창 아시죠? 그 스텔라 명품창 쪼꼬미가 왔어요. 예, 워낙 명품창이 스텔라는 뭐 나오는 자체가 10만원 가까이 하고 막 뭐 5만원 넘는 거는 일도 아니고, 그죠? 5만원 넘는 것도 뭐 별로 큰 거 아닌데, 요 작은 아이가 왔어요. 작은 아이가 와가지고 필이 그대로 납니다. 예, 스텔라 필이 그대로 나죠. 25,000원인데 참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건강하고요. 아이들이 반듯반듯합니다. 반듯반듯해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예, 스텔라 25,000원. 요때 키워보시면 됩니다. 그죠? 예, 언니는 여기 있습니다. 잘생겼죠? 이렇게 고급집니다. 70,000원입니다. 한엽 스텔라. 예, 이렇게 되도록 한 1년 키우면 이 정도 되겠죠? 열심히 키워보시면 됩니다. 1년은 안 된다. <laughs> 예, 한번 키워보세요. 저도 확신을 드리지는 못합니다. 예, 그 다음. 아, 이쁩니다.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가 정말 이뻐요. 아, 얘도 이제 대품으로 크는 아이고 하는데 얘도 정말 고급집니다. 가격이 조금 내렸어요. 요거는 큰 사이즈가 아닌데 저쪽에 묵둥이가 있는데 묵둥이는 너무 물을 안 줘서 너무 달궈가지고 제가 너무 얼굴이 작아졌어요. 분갈이해서 딱 뒀다가 그랬는데 얘 진짜 이뻐요. 글램핑크는 콩나물이 보고 반해가지고 얘는 보면은 또 데리고 오고 싶고 보면 데리고 싶은데 그동안에 못 만났어요. 못 만났는데 나왔길래 데려왔습니다. 예, 8,000원. 네, 먼로입니다. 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짱짱 묵었습니다. 예, 짱짱 묵어가지고 그 멋스러움과 그 기품과 그 웅장함에 반해버렸습니다. 예, 정말 큽니다.
잘 묵었습니다. 농장에서 잘 묵어 가지고 이렇게 데려왔는데 얘는 약간 그죠? 그 생장점이 요렇게 변해 있으면 요런 아이들은 얼굴이 또 이 크기에서 몇 개가 또 나옵니다. 여기 뭐 이렇게 하니까 요거는 꽃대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도 좀 특이해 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 예, 뭐 18,000원입니다. 이 정도 되면 20,000원 하거든요. 20,000원 훨씬 넘습니다. 예. 20,000원에 팔았었거든요. 그런데 20,000원 중에서도 묵은 아이니까 이 아이들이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예, 수량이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그거 참 아쉽습니다. 항상 그렇게 돼요. 그 다음 대박 사건. 아, 이거 지금 여기 두 아이는 오자마자 시집을 갔습니다. 자, 얘가 누구냐? 슈퍼스타. 슈퍼스타의 이름도 참 잘 지었어요. 슈퍼스타. 20만원밖에 안 합니다. 아, 가격을 책정할 때 제가 되게 고심을 많이 했어요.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되겠나, 어떡하지? 그렇게 하고 했는데, 뭐, 예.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 저렴합니다. 이거는 어디 가서도 이 가격에 사실 수는 있을까요? 예, 한번 검색해 보세요. 가격이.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도 되냐 이래도 되냐 하시는데, 예, 요거는 저기 마른 아이라 요건 나중에 떼시면 됩니다. 예, 병 들어서 그런 아이는 아니고 색감이 요렇게 물이 요렇게 진하게 들어갑니다. 예. 다음에는 요 가격이라도 요렇게 큰 아이는 오기 힘듭니다. 다음에 데려올 때는 또 뭐 주문하시면 데려와야 되겠지만 최대한 있을 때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아, 좋습니다. <laughs> 또 어디를 가야 되지? 예, 어디로 가야 될까요? 핑크 드래곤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정말 색감이 이쁩니다. 제가 그때 핑크 드래곤 찍다가 제가 사고를 했죠. 바닥만 찍고 막 그랬었는데 요 아이가 정말 짱짱 묵었습니다. 여기에서 더 진하게 깊이 있게 붉게 물이 듭니다. 예, 12,000원입니다. 아이들 정말 괜찮죠? 자, 언니 보러 갑시다. 자, 오늘은 실수 안 합니다. 요게 핑크 드래곤 언니입니다. 저기 12cm 꽉 차서 넘칩니다. 색감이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에서 더 진하게 물이 듭니다. 안에도 막 겹겹이, 예, 웅장함이 그지 없습니다. 가격이 이 정도면 이 크기에 이 정도 가격이면 저렴합니다. 예, 잘 키웠죠? 핑크 드래곤 25,000원입니다. 12,000원짜리 있고 25,000원짜리 있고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월요일 시작입니다. 예, 어제 주일까지 잘 보내고 오늘 월요일 하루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도 새로운 마음으로 같이 화이팅 합시다. 아, 혼자보다는 둘이 좋고 둘이보다는 같이가 좋아요. 그죠? 같이 있어서 피곤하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거를 조금 제어하고는 그럴 때는 또 혼자 있고 싶을 때 혼자 있으시면 될 거고, 예. 같이 한번 잘 지내봅시다. 다 같이 힘들게 살아가는 세상에 뭐 잘난 체 하면서 살 필요 없습니다. 또 똑같은데요, 뭐. 그죠? 예. 다 똑같아요. 어디에서 뭐 대문 열고 들어가면 이 집 저 집 다 똑같다고. <laughs> 어려움이 이 땅에서 사는 자체가 힘들고 어려운 짐인데 뭐 굳이 여기서 서로 조금 잘나고 잘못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예. 자랑할 거나 말 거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콩나물도 뭐 그렇죠 뭐. <laughs> 남들은 예, 감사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예. 감사함이 정말 모든 게 감사하죠. 여러분들도 감사함을 찾아서 우리 오늘 하루 또 살아가 봅시다. 네. 그러면 뜻밖의 기쁨에 사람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아픔도 뜻밖의 아픔도 찾아오기도 하고 뭐. 저보다 더 많이 사시고 경험 많이 하신 분들은 더 잘 아시죠. 예, 그래서 콩나물을 앞으로 앞에 살아가신 여러분들의 그 삶에 대한 위로를 얻고 살아갑니다. 와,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마칩시다. 라울이 그냥 미어 터지고 있습니다. 우와, 끝내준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이렇게 멋집니다. 예, 이건 택배 절대로 안 됩니다. 오셔서 모셔가야 됩니다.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예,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